바이르사이안의 서브 오은열 잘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중앙 후위 공격, 이번에는 정한용.
지금 전술 굉장히 좋았던 게 뭐냐면 1번 자리 쪽에 정한용의 리시브인데 이걸 오은열 선수가 커버를 해주면서 정한용 선수가 파이프를 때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습니다.
조재영 서브 네트 맞고 넘어왔습니다. 중앙 후위 공격으로 응수를 하는 OK. 자, 그대로 넘어왔습니다.
자, 그대로 넘어가죠. 레오, 아, 디그 됐어요.
레오, 오, 조재영의 디그, 이준,
블락 아웃입니다.
이준의 득점, 블락아웃.
자, 박명우 세타도 자, 이게 조재영 선수의 몸을 날리는 디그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본인의 연결이 이제 그대로 넘어갔었는데 이 수비 하나로 경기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임동혁에 맞춰가는 서브. 레오 스파이크 블로킹 만든 대한항공 뚫어냅니다. 정한용,
쓰는데 지금은 디그 상황에서 중앙 파이프를 써주고 있거든요. 대한항공 하면은 빠른 패턴의 공격이 가장 많은 팀이거든요.
정한용
신호진의 공격 뒤에서 받아냈습니다. 빠르게 쳐내기 시도. 레오 2단.
연결, 송희채가 짧게 넘겼습니다.
아, 이걸 때립니다.
다이렉트 한 선수, 아, 참 경험이 직접 다이렉트 공격을 하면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한 선수. 이건 네, 집중력입니다.
그만큼 이제
비어 있습니다.
자, 바이르사이안 리스 받았고 또 뒤쪽에 다시 수비됐습니다. 임동혁, 오, 신호진 몸으로 레오의 연타, 속공 조재영, 넘기질 못했습니다.
이걸 자, 지금은 한 선수.
송희채 서브, 속공 조재영. 자, 두 번째 속공으로
자, 볼 배분이 좋은 게 뭐냐면은 처음에는 중앙 파이프로 계속해서 상대 중앙을 뚫었는데 지금은 또 속공을 쓰고 있는 한선수 세터예요. 본인이 범실을 할 확률이 크기 때문에 안정적인 서브를 선택하는 오기롱 감독이고요.
속공으로 조재영.
네.
그러면 대한항공 황명우 세터의 짧은 서브, 조재영 속공입니다. 자, 네.
이런 상황에도 속공 토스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선수 세터는 중앙을 뚫어줘야만 상대 미들 블로커의 발을 묶어놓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누적 서브 순위에서 1위 레오 선수거든요. 신호진의 스파이크 블로킹 킹 성공. 김규민.
자, 이렇게 보이는 공격은 대한항공의 블로킹 라인도 굉장히 탄탄합니다.
자, 조재영이 받았습니다. 임동혁 후위 공격 직선 인.
조재영 선수가 워낙 정확하게 리시브를 하고요. 속공을 떠주거든요. 자, 이러면 바야르 사이안이 속공에 묶일 수밖에 없어요.
반응하죠.
네.
네.
지금 큰 공격으로 계속 연결되고 있습니다.
신호진. 자, 지금은 한 선수 디그 정성민 올려줍니다. 임동혁 블록아웃. 연속 득점 임동혁.
자, 지금 정성민 선수가 임동혁에게 연결해주는 것도 지금 높게 안 올리거든요.
잘 버틴 오은열. 정한용 바운드 큽니다.
자, 그래서 왼쪽으로 많이 치우쳤던 리시브, 여기서 진상헌이 떠뜨다 보니까 자, 한 명의 블로커 광명호 setter도 지금 턱이 들리는 모습입니다.
네. 정한용 강한 서브 송희채 버텼습니다. 레오에게. 오, 뒤에서 정성민 디그 임동혁 뚫어냅니다.
정말 정확한 백토스를 했던 한선수 세터입니다.
정한용 받았습니다. 자, one hand 싱글 토스 임동혁.
오, 네. 자, one hand로 오른쪽 후위 공격 토스를 해냅니다.
한선수.
네. 손에 악력도 있어야 되거든요.
네. 한선수의 서브 레오를 겨냥했습니다. 신호진의 스파이크.
자, 정성민 디그고요.
오, 넘어갔죠?
네.
레오 다시 살려냈습니다.
자, 연결돼요. 연결돼요.
임동혁 쳐내기 시도.
그러니까 조재영 선수는 세터에서 포지션 변경을 한 선수거든요. 만들면 안 돼요. 아, 정확한 리시브예요.
자, 이준이 지금은 잘 버텼습니다. 속공 조재영.
지금도 노마크예요. 박원빈이 지금 속공이 이루어질 때 점프를 하기 때문에 늦는 거예요.
오늘 그 조재영 선 이준 속공 빼기 조재영.
그러니까 어택 라인 쪽에 와도 빠른 세트 플레이가 가능한데 이게 정확하게 한 선수에게 오면 OK금융그룹 미들 블로커들은 이것 뜰까 저것 뜰까 생각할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 결정하고 그러니까 승부를 걸어야 볼 배분을 할 수 있는 이민규 세터거든요.
네. 정한용 받았습니다. 정한용 후위에서 때립니다.
의도적인 건지 뭔가 원인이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 보여요.
네. 레오. 자, 뒤쪽에서 기다리고 있던 정성민 받았고, 오!
한선수 세터가 할 수 있는 공격의 패턴을 최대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거죠.
그렇죠. 이 우리카드의 승점 14점이거든요.
네. 레오. 자, 유효 블로킹 만들었고 정성민 살려냈습니다. 속공 조재영. 거침없습니다.
하고 싶은 걸 다 하는데 공격수들이 이걸 결정을 다 내줘요.
다 하는 거예요.
또.
조국기 리시브. 속공.
심심할 때 배구 어때?